오늘이 2023년 6월 12일. 제주항공이 또 떨어졌네. 얘가 뭐 문제가 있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저번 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는데 주가가 생각보다 회복되지 않았다. 사상 최대 실적인데 주가가 뭐 얼마 안 오른 거야. 그러니까 이 다음 분기에, 이번 분기에 저번 분기보다는 이제 당연히 실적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그래서 주가를 조정한다, 하향한다. 이래서 지금 떨어지는 거예요, 지금. 이유가 참, 이 이유가 억지 이유 같아, 억지 이유. 만약에 주가가 폭등했으면은 이럴 걸 아마. 제주항공이 저번 분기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해가지고 주가가 폭등했으며, 응? 다음 분기에도 뭐 큰 변화 없으면 뭐 실적은 좀 줄어들겠지만 그래도 높은 실적을 기대하는 그 기대감 때문에 계속 오르고 있다, 이렇게 들걸? 그러니까 주가가 이거는 내 생각에 이거는 그냥 갖다 붙이기식으로 원인을 만들어낸 것 같고 그냥 떨어지는 것 같아, 그냥. 그래서 오늘은 제주항공이 제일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제주항공을 사야겠어. 오, 16분이다. 3시 16분. 그리고 네오위즈가 이게 오늘 내가 한 장 가지고 있는데 어느 날 봤더니 플러스더라고. 이걸 제가 언제 샀냐면 이거를 산지 한참 됐어요. 이게 2012년도에 샀을까 이때. 그래서 한 장당 4만원, 4만원대 초반인가에 샀어. 4만원에 샀어. 4만원 거의. 딱 한 장 샀어. 한 장 사고 이 추이를 봐야겠다 해가지고 이때 산 거지, 이때 거의. 응? 이때. 어? 이때 산 거지, 이때 거의 이때. 이때. 이때 샀지, 이때. 이때가 2012년이네. 1월 정도. 그리고 좀 지나니까 이게 뭐 계속 떨어져가지고 뭐 2만원대로 거의 10년 있었다니까 이게? 야, 씨, 11,000원까지 떨어졌을 때 있어. 그래서 이 한 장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막 팔 생각도 안 하고 신경 안 썼어, 이거. 그런데 아니 신경 안 쓰는데 갑자기 이게 올라갔네? 이게 언제야 이게? 오늘 갑자기 보니까 네오위즈가 플러스 돼 있더라고. 이거 뭐야? 네오위즈? 뭔 일 있어? 뭐 게임 뭐 하나 개발해서 나왔나? 봐라. 언제부터 이렇게 갑자기 상승한 거야? 언제야? 2022년.
한 6월? 이때쯤부터 오르기 시작했네? 그 작년 6월. 근데 이게 지금 그때도 2만원이었어. 이거 봐. 이 2만원이야. 계속 마이너스였어. 신경 안 쓰고 있었지. 아, 역시 이런 걸 봐도 보다 네오위즈 만원까지 떨어졌을 때 있었다니까. 나 이때 만원까지 떨어졌을 때 이거 회사 끝나는 줄 알았어. 아이, 끝난다. 이거. 이 주식은 더 이상 사는 의미도 없다. 근데 또 이렇게 회복을 하잖아. 오늘 제주항공 사겠습니다. 오늘 들어온 돈이 110만원. 그래서 다 이체했어. 109만 6천원. 또 사는 거지 뭘. 또 물타기 하는 거야. 현금 매수! 어! 오카. 아, 이거 녹음한다고 너무 늦게 샀네. 아씨. 3시 22분이네.